안녕하세요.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. 자, 오늘 그 콜로라도 꼬리 텐트하고 옆에 창 모기장, 예, 샘플이 완성돼 가지고 영상 한번 찍고 있어요. 자, 뭐 칸하고 똑같아요. 이렇게 어 여기 모기장하고 후방 텐트. 자, 설명드리면은 <clears throat> 여기 앞에 이렇게 자크 있잖아요. 자크 여시면 이렇게 암막인데, 여기에서 한번 자크를 더 밑으로 내리시면 이제 타프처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여기다가 폴대만 세우시면 이제 타프, 예, 타프가 되는 거고요. 이제 요거 다시 말아서 닫으시고, 이제 이거 말아 놓으시면은 여기 똑딱이, 똑딱이로 딱 채우시고, 여기도 똑딱이로 채우시고, 네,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이렇게 이제 세 겹의 안에 내피가 있어요. 그러면 풀러보면 맨 안쪽에 암막, 맨, 저, 맨 안쪽에 암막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번째 우레탄, 예, 두 번째 우레탄, 그리고 세 번째 모기장이에요. 그래서 목, 저기 암막하고 우레탄 말아 놓으시면 이제 모기장 이렇게 치시고 시원하게 생활하시면 돼요. 이렇게 라인을 딱 맞췄기 때문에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걸리는 거 없고요. 아이들도 위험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 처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똑딱이까지, 예, 장착을 다 해드렸어요. 예, 완전 일체감 있게 팽팽하게. 예, 그래서 요거 이제 요것도 말았다고 치고 이제 올려놓을게요. 올려놓고 여기 위에 지금 보시면은 심지 있을 거예요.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심지에다가 이거 텐트를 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실리콘 처리까지 다 했기 때문에 빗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일은 전혀 없어요. 예. 그리고 안에 이제 모기장, 제가 안에 안 들어가 밖에서 설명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이것도 삼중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, 맨 안쪽에 암막, 예, 맨 안쪽에 암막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두 번째 우레탄, 예, 두 번째 우레탄, 예, 그리고 세 번째 모기장. 그래서 모기장만 이렇게 딱 채워 놓으시고 안에 두 개는 말아 놓으시면 이렇게 모기장 딱 되는 거예요. 예. 딱 일체감 있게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리벳 쏜 자리 있잖아요. 이렇게 리벳들을 쌌어요. 안에 벨크로를 리벳 쌌는데 이렇게 실리콘 처리까지 다 해서 비 셀 일은 전혀 없어요. 예. 이렇게 아주 샘플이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콜로라도 거는 다음 주에 예, 나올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일단 콜로라도 예약하신 분들 어, 외에 어, 한 여유가 한 다섯 대분 정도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연락 주시고요. 어, 또 지금 더 이상은 안 만들 거예요. 콜로라도는 제가 지금 제작을 많이 안 했어요. 예. 그래서 한 열 대 정도 만들었는데 지금 예약 콜로라도 다섯 대 됐거든요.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 여유 있으니까 예, 빠른 연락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